안녕하세요. 한사영TV 자몽입니다. 12월을 앞두고 있어 강원 중부지방의 단풍은 떨어졌거나 거의 떨어지는 중입니다. 늦게까지 가을색을 갖고 있는 곳은 메타세쿼이아인데요. 이번 주는 메타세쿼이아 명소를 찾아가 보세요. 장태산 휴양림의 메타세쿼이아 풍광과 장태산 휴양림에서 40여 분 거리에 있는 입암저수지를 찾으면 반영과 함께하는 가을 풍광을 볼 수 있습니다. 대청호를 찾아도 좋은데요. 대청호를 한 바퀴 돌면서 가을색이 남아있는 곳에서 촬영하면 좋답니다. 이른 아침에 물안개가 피어오르거나 석양의 억새 풍광도 촬영해보세요. 이번 주는 금문기간에 물때까지 좋아서 갯골 장노출 촬영과 별 촬영하기 좋은데요. 한사영은 지난주에 정선 문치재에서 늦가을 풍경 속에 차량 궤적과 별을 촬영했는데요. 밤에 차량이 많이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일행 중 한 사람이 운전을 하면서 궤적을 만들면서 촬영하면 좋답니다. 30일 내일은 한사영TV 송년 모임 출사 여행을 진행하는데요. 강화황산도에서 갯골 촬영을 겸하니 함께할 분은 네이버 한사영 사진여행에서 신청하세요. 구독자와 떠나는 한사영 사진여행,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